왜 시편 기자는 눈을 들어 산을 봤을까요? 왜 먼 산을 바라볼까요? 여러분, 힘들기 때문이 아니겠어요? 여러분, 왜 먼 산 바라봐요? 너 왜 먼 산 바라보니? 그러잖아요. 그렇죠?
음, 맞아.
뭐, 뭐 좋을 때 먼 산 바라봅니까? 기쁠 때?
아니, 힘들고 지치고 괴롭고.
아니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 그렇죠? 어떻게 살아가나? 다들 힘들다고 해요. 만나는 사람마다 다 힘들다고 하지. 아, 난 너무나도 참 믿음 좋은 분. <laughs> 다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뭐 여기를 봐도 힘들고 저기를 봐도 힘들고. 또 올겨울은 또 엘리나, 엘니뇨, 엘니뇨죠, 올해가. 아, 그래서 혹독한 겨울이 되겠다고 또 뭐 뉴스는 떠들어대고, 그렇죠? 그러니 마음이 더 뭐해요? 아, 지금도 힘든데 이래놓고 또 혹독한 겨울이 되면은, 예? 일하시는 분들, 바깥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힘들 것이고, 또 살아가는 그 현, 삶 속에서 고단하고 힘든 사람들 더 힘든, 그렇죠? 그래서 여름보다도 겨울이 뭐예요?
맞아요.
없는 사람들에게는 겨울이 더 힘든 거예요.
살기 더 힘들어요.
뭐 여름이야 그냥 뭐 선풍기라도 털어놓고 있으면 견디지만 겨울은 또 그거 아니잖아요. 또 나가려고 하면 또, 그렇죠? 예, 몸이 육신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한, 지금 참 어렵고 힘든 상황이 항상 뭐 안 있던 데가 글쎄 없었어요. 우리나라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경제가 막 성장할 때, 그렇죠? 뭐 경제가 뭐 두 자릿수 이상 막 경제가 그때 빼놓고는 항상 어려웠어요. 그렇죠? 항상 그때가 지나고 나니까 그때부터 경제를 살리자 하는 말이 오늘까지 오잖아요. 천구백팔십팔 년 지나서부터 경제를 살립시다. 경제를 살립시다. 그 얘기가 지금 그게 언제죠? 한 삼십 년, 사십 년이요. 그렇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러면 경제가 어려워졌나? 예, 물론 저기지만 경제는 엄청나게 뭐예요? 어, 성장했지. 여러분, 그 당시 지디피하고 지금의 지디피가 뭐예요? 어마어마하게 차이 나잖아요. 지금 삼만 불이요, 우리나라. 삼만 불이라는 게 여러분 실감 안 나지만 이건 대단한 겁니다. 예, 세계 십 위 안에 들어가요. 예, 십 위 안에 잘 들어가면서 살아가요. 그런데도 뭐해요? 먼 산 바라볼 수밖에 없고, 그렇죠? 먼 산 바라보면서 어떻게 또 견디나, 또 어떻게 이기나, 그렇죠? 그 일을 했던 사람이 바로 오늘 백이십일 편의 시편 기자예요. 그렇죠? 예, 먼 산을 바라볼 수밖에 없어요. 뭐가 힘들었는지, 그에게 어려움이 무엇이 있는지, 예? 그가 왜 이렇게, 예, 먼 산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언지는 성경은 얘기하지 않아요. 그렇죠? 않아요. 그러나 우리와 별반 다를 것이 없잖아요. 내가 먼 산을 바라보는 것과 이 시편 기자가 먼 산을 바라보는 것과 그게 뭐 거기서 거기인, 그렇죠? 예, 그런 무거운 짐과 어떻게 해야 하나 하는 걱정과 근심 속에서 먼 산을 바라봤어요. 그런데 이 시편 기자는 그 먼 산을 바라보는 순간 뭐가 보입니까? 여러분, 뭐가 보여야 돼요? 하나님을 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 산 좋네. 아, 저 산이 어떻게 저를 저 산을 저렇게 푸르고, 야, 너 산아, 너는 근심도 없겠다. 산아, 너는 걱정도 없겠다. 응? 막 이, 이, 이런 한탄으로 끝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오늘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의 시편 기자는 그 산을 바라보는 순간 그 산에서 뭘 봅니까? 그 산을 만드신 하나님이 보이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 산이 만드신 하나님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바라보는 그 여러분의 눈길, 여러분이 가는 그 눈길 눈길 속에 그 여러분이 가는 그 바라보는 모든 것 속에서 여러분 그를 창조하고 그를 만드시고 그를 조성하신 분이 하나님이시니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바라보는 모든 것들 누가 만드셨어요?
하나님.
하나님 만드셨어요. 우주 만물 자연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바람을 누가 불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불게 하시는 거예요. 뭐 자연은 이렇고 저렇다 아니요. 그 바람을 내게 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뭐 환경과 자연이 그러면 어, 여러분 여러분 과학이 지금 얼마나 발전돼 있어요. 아, 자연과 그러면 그거 뭐 그 원인을 찾아서 뭐해? 그거 바꿔버리면 되잖아. 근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지금까지 아무리 지금은 과학이 크거나 왜? 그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이 하시는 운행하시는 그 모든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오늘 이 시편 백이십일 편의 기자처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눈이 그 모든 것들 여러분들이 힘들고 어렵고 좌절되고 한탄하면서 혹시 저 먼 산을 바라고 저 하늘을 바라볼 때 여러분 그것만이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산이 보이는 것이 아니고 그 달이 보이는 것이 그 해가 보이는 것이 아니고 그 하늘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걸 창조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 하나님을 만나시며 귀한 축복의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대단하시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이 저렇게 만들어 놓으셨을까? 우리 우리나라 산도 봐도 참 멋있고 좋아요. 그렇죠? 근데 외국에 가면 어마어마한 게 많잖아. 이번에도 갑바도기아 우리 초창기 사도행전에 나오는, 그렇죠? 그래서 믿음 생활을 하려고 그 굴을 뚫고 굴을 뚫고 거기서 예, 했는데 이번에 갔더니 세상에 작년 이천육 년도에 갔을 때는 거기 분명히 무덤 자리가 있거든요. 관, 그러니까 죽으면 거기다 눕고 그 위에 덮어놓고 거기서 생활을 했어요. 예, 그게 있었어요. 근데 그걸 여기 이번에 싹 다 덮어버렸더라고요. 아, 좀 그거 다시 좀 가서 좀 은혜도 받아 싹 덮어버렸어. 그 터키 정부가. 왜 덮었는지 한테 덮어버렸어요. 안 보이는 거예요. 거기. 아, 분명히 거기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리 뛰고 저리 뛰면서 아, 분명히 내가 여기서 봤는데 사진도 찍어온 게 있으니까. 근데 없어졌어. 그거 다 덮어버렸어. 덮어버렸다. 야, 그건 왜 덮어 그거를? 응?
여러분 거기서 뭐해요? 죽으면 그냥 거기다 장례식, 장례식 그 위에다가 덮어놓고 그 위에 생활을 하는 거예요. 생활을 하는 거예요. 대림교회 또 갔습니다. 예, 그때만큼 감동은 안 됐어, 솔직히. 처음에 갔을 때 감동을 뭐 뻥뻥 눈물이 쏟아졌는데, 근데 울컥하더라고. 다시 또 한번 갔더니 울컥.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 대림교회 그 지하도 그 팔 층, 아니 팔 층이 아니지, 공개된 것만 팔 층이고 그 밑으로 더 있대요. 근데 이제 그 밑으로는 공개를 왜 무너질까 못 안 하는데 그 팔 층이 그 이제 가는데 여러분 거기다 신학교를 만들어 놓고, 예? 거기서도 배움을 가르쳐 애들을, 애들에게 신앙 교육을 해야 되겠다. 그때는 그런 얘기 못 들었어요. 그냥 여기서 무슨 공동인데 이번에 갔더니 그 가이드가 그걸 얘기를 해요. 여기는 신학교였고 지금 밝혀진 것이, 예? 거기서 아이들을 가르쳤고, 예? 왜? 그렇게 어렵고 척박한 상황 속에서도 뭐 해야 돼요? 교육은 중단될 수가 없고 믿음의 신앙을 자녀들에게 이어주기 위해서. 참 대단하다. 음, 예. 그, 그것이 이제 갑바도기아 그 대림교회 그 이 지역이에요. 산세가 얼마나 좋으면 뭐 터키 여행을 쳐보면 처음 나오는 게 뭐냐면 풍선. 무슨 풍선? 이거, 이거, 이거 기구, 열기구. 그게 터키의 유, 아직 지금 아직 가장 핫한 거예요. 두 군데가 뜨는데 한 군데가 갑바도기아하고 한 군데가 어, 히에라볼리라는 그 하얀 것으로 되어 있는 그 온천 그 그 두 군데 뜨는데 이번에 거기서는 안 뜬대요. 대림교회 날씨가 지금 아 거기는 해발이 아니 비행기를 타고 갔거든요. 대림교회까지, 그러니까 그 갑바도기아까지. 그러면 이게 이제 착륙하면은 뭐 해야 돼요? 고, 고도 나와요. 요새는 그 다 스크린에다가 지금 고도가 얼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이십삼, 뭐, 뭐, 어떨 때는 백 이렇게 돼요. 왜? 지상이니까, 해발 몇이니까. 그런데 천, 천 얼마야. 비행기가 착륙하고 있는데도 지금 고도가 얼마라고? 천 얼마. 그래서 이게 고장났구나. <laughs> 왜? 아, 떨어지면 뭐 해야 돼요? 만 피트같이, 만 피트까지 올라갔던 비행기가, 예, 떨어지면, 아니, 한, 뭐 몇백 이렇게, 아, 몇십 메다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뭐요? 천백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스크린 고장났네? 아, 이 비행기 이거 고장난 비행기네? 그랬더니 거기가 뭐요? 해발 천, 천이 넘는 거예요. 해나 천이 넘. 그래서 거기는 눈이 와요. 거기 삼천 미터 되는 산이 있는데 아주 큰 산 삼천 미터 되는. 근데 삼천 미터가 우리가 보면 꼭 한 이천도 안 되고 뭔데. 그러니까 천 미터를 먹고 들어가니까. 아, 그래요. 거기 눈이 오는 지, 지역이, 예, 예, 그 지역이에요. 여러분, 예, 그렇게 춥고, 예, 예, 또 척박한 그 땅에서, 예, 예, 그 땅에서, 예, 그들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뭐해요?
곳에서 열심히 그 척박, 척박해 진짜. 서쪽으로만 풍요로워 다 밭이야. 그 아홉 시간을 평선을 타고 갔는데 그 옆, 그 아래쪽은, 그러니까 서쪽으로는 다 평야지대예요. 아주 무슨, 예, 포도밭은 끝이 없어.
음.
포도밭이 끝이 없는 포도밭, 또 목화밭도 끝이 없고, 예, 아주 장, 아, 야, 이런 데가 우리나라에 있었으면 너무 좋았겠다. 예, 몇 시간을 가도 그냥 포도밭이 그냥 이어지니까, 목화밭이 그냥 이어지니까. 근데 그런 데 있지 않고 어디로 가요?
산꼭대기.
왜? 핍박을 피하기 위해서.
음.
핍박을 피하기 위해서. 예, 그 산, 그 멋있는 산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그 산을 보면서 산이 좋다? 아니요. 여러분, 그 버섯 모양의, 예, 그 바위 또 가서 봤어요. 버섯 모양으로 돼 있고 참 기기 오묘하지. 그 갑바도기야 가보면 그냥 감탄이 뭐해?
절로
절로 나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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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나와요. 그러니까 그, 그 위에서 뭘 타요? 풍선 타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는 풍선 타는 게 사백 불인가? 일 인당? 맞나? 사백 불 달라나? 오백 불 달라나? 그러니까 그거 누가 타고 있어요? 근데 거기서 타는 거하고 히아를 벌리는 히아를 더 싸.
그게
더 싸요. 예. 근데 거기서 타기를 원해. 왜?
더 멋있어.
더 멋있으니까. 그거 차이요. 그거 차이. 똑같은 풍선 타는 거예요. 근데 시에를 볼려 봤더니 아침에 보니까 풍선들을 타고 날아가는데 와, 와소리 나오더라고요. 진짜 보니까 와소리 나와. 근데 바깥, 갑바도기에서 그래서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그런 큰 멋있는 산 참 기묘하다. 근데 그 기묘함 속에서 우리는 뭘 봐요? 사람들은 다 거기 관광에 들어와서 다 좋다 좋다 하지만 우리는 뭘 봐요? 하나님이 하셨다. 아, 저도 그랬으니까. 야, 저거 누가 하셔?
하나님.
아, 저거 누가 깎으셔 놨어? 그 버섯 모양. 아, 그거 누가 갖고 났냐? 사람이?
아.
여러분, 사람이 그걸 어떻게 하겠어요? 누가 하셨어요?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
여러분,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여러분, 저 산을 바라보십시오. 저 해와 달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그 속에서 누굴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네.
감사한 것은 이 시편 기자는 누굴 만났어요?
하나님.
아! 그래 그래 그래. 저 산을 만드신 분이 누구시다?
여호와 하나님.
그 하나님이시다. 예? 내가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 설것 나의 도움이 어디요? 저 산을 만드시고 그 산뿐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그 여호와가 뭐 하시는 하나님이시?
아.
그 여호와가 누구를 돕는 하나님이십니까?
나를 도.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
네.
여러분, 우리 좌절할 이유 없어.
우리 여러분 한숨 푹푹 쉬면서 그냥 주저앉을 이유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왜냐하면 천지 만물, 그쵸? 여러분 저 산을 저기 여기 이 칠보산을 만들려면 사람들이 얼마나 애쓰고 노력해야 될까? 어마어마하게 노력해야겠지, 그쵸? 그걸 누가 만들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한순간 말씀으로 그걸
아멘.
아멘.
창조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고, 그냥 나의 하나님뿐 아니라 나를 뭐 하시는?
아멘.
나를 도우시는.
도우시는 하나님.
여러분 보세요. 나의 도움이, 나의 도움이 계속 여기 일 절 이 절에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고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천지를 지으신 분이 나를 도와주신다는데,
아멘. 아버지.
아멘.
여러분 천지를 지으신 분이 이천이십삼 년 날 도와주셨습니다.
아멘.
근데 그걸 몰라. 그걸 모르니까 좌절하고 절망하고 주저앉고 음, 세상 다 산 사람처럼 그냥 코 그냥 빠뜨리고 살아가잖아요. 여러분 내 힘으로 살아가려면 얼마나 고단한 삶이겠습니까?
음, 주님.
여러분 우리는 나의 힘이 아니에요. 왜? 나의 힘으로 살아가려면요 고단함 밖에 없어. 그냥 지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주여.
안 지치세요? 여러분 하루를 살아가면 얼마나 내가 지쳐요.
지치고 고난이
그렇죠? 그 지친의 삶을 내일 또 또라 살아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또, 또 그 다음 날을 또 나도 지치는 그 모습들을 또 그러면 여러분 일어날 수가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나 우리는요, 우리는요 하나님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아멘.
나로 오늘 독수리의 날개치는 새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아멘. 아멘.
아멘.
드립니다. 오늘 이 시편 기자는 진짜로 어떤 상황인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좋은 상황 분명히 아닐 거예요. 그렇죠? 좋은 환경 속에 있는 게 아닐 거예요. 그렇죠? 먼 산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 속에 있었는데 그 먼 산을 바라보면서 누구를 만났기에, 누구를 봤기에, 하나님을 봤기에, 할렐루야!
아멘.
네.
주님 아버지.
그는 그 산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봤어요. 하늘을 바라보시고 하늘을, 하나님을 보시고 더 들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을 만나시는, 할렐루야!
주여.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입니까? 그 하나님, 그가 만난 하나님을 그는 이렇게 예, 삼 절로부터 예, 오늘 예, 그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 그 자기가 만난 그 하나님 나를 도우시는 하나님을 팔 절까지 말씀합니다. 첫째로 뭐라고 그랬어요? 나로 실족지 않게.
아,
여러분 나를 넘어뜨리려는 것이 얼마나 많아요. 지뢰밭이요, 지뢰밭. 누가 그러더라고요. 인생은 뭐밭이다?
지뢰밭.
지뢰밭이다. 그냥 가, 그냥 좋은 밭, 좋은 길인지 안 오고 가는데 뭐가 터져요? 지뢰가 뻥뻥 터지는데 어디서 터질 줄 알아야지.
지뢰밭.
주님.
모르지.
예? 아, 오늘 나도 나는 잘 살 줄 알았어요. 근데 지뢰가 뻥 터졌네.
아버지.
그게 한둘입니까? 지뢰밭이요, 밭. 나는 내가 옳다고 가지만 여러분 그 속에서 얼마나 많은 지뢰들이 터지고 있어요.
여러분, 그 길에서 어떻게 실족 안 해요? 응? 참 실족 안 하고 나는 평생에 나는 돈 없어서 근심한 적도 없고 내가 자녀 때문에 근심한다는 어떤 근심도 없이 살았어. 있어요. 저 강남 가면 있고 저 분당 가면 있어요. 네. 참 예수님 만난 사람이라면 감사하지. 왜? 천국까지 갈 테니 어, 그 사람 진짜 복받은 사람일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나 그런 사람 많지 않아요. 예, 다 실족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나요.
아버지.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가 지금 가장 저기 때 넘어질 뻔했다는 얘기예요. 지금 자기는 넘어질 뻔했는데 저 산을 바라보니까 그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니까 뭐예요? 실족지 않게 하시며. 아멘. 아, 나로 실족하는 걸 원하지 않는다. 하나님, 내가 쓰러지는 걸 원하지 않는다. 내가 주저앉는 걸 원하지 않고 내가 잘못된 길을 가는 걸 원하지 않으시고 내가 올바른 길을 가도록 오늘 이 시간에도 나에게 은혜를 주셨구나.
아멘.
아, 하나님은 뭐 하시는 하나님? 나로 실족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실족하는 일을 제일 싫어하시는 하나님.
아멘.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 쓰러지는 거 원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그거 원하지 않으세요. 절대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른 길, 곁길로 가는, 아, 그거 원치 않으시잖아요. 우리가 옳은 길 가기를 원하시잖아요. 예? 그래서 두 가지 길을 보여주면서 옳은 길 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입니다. 첫째로 실족지 않게 하신다. 둘째는 뭐예요? 나를 지키시는데 어떻게 지키신다?
아멘. 아멘.
와, 이걸 알았어요, 이 사람이. 이 시편 기자가 하나님이 지키시는, 나를 지키시는 하나님은 뭐 한다? 가만히 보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어떤, 어떤, 어떤 경호원이 여러분 졸지도 않고 자지도 않고 나를 이십사 시간, 예? 삼백육십오 일 변함없이 지킬 수 있는 것이 뭡니까? 여러분, 감시 카메라도 고장나. 아무리 감시 카메라가 이십사 시간 작동 잘해도 반드시 뭐해? 어, 고장나지. 안 고장나는 거 있어요? 예? 안 고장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여러분, 씨씨티비 아니고 교통 단속하는 카메라. 요새는 그냥 신호등마다 사거리마다 이제 더 늘어날 거예요. 왜? 예산이 맨날 늘어나는데 뭐 그거 갖다 뭐 해야 돼요? 이제 아니 지금 세 군데 세 번 오는데 그 세 번 신호등마다 다 있는 데가 있어. 감시 카메라가. 그래도 그 카메라 중에 뭐예요? 고장 나는 거 있어요, 없어요?
있죠.
있지. 아무리 관리 잘해도 뭐해? 고장 난다니까요. 근데 하나님은요, 삼백육십오 일 저와 여러분들의 일평생을 뭐 하십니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시면서 뭐 하신다? 지키신다.
아멘.
하나님 나를 지키세요. 안 지키시는 거 아니에요. 꼭 안 지키는 것 같죠. 하나님이 지키시면 이런 일이 있습니까? 그거 그 말 하지 말라고. 그 말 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우리를 달아보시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달아보시는 거예요. 달아보시는 거 앞에 여러분 절대 미달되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지키심은 변함없어요. 그 순간 하나님이 어느 순간 한을 파십니까? 예, 나는 한을 팔 수 있어요. 그렇죠? 부모는 한을 팔 수 있어요. 예, 아무리 잘 지킨다고 해도 한을 파는 길이 있어요. 깜빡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거 전혀 없으심을 저는 믿습니다. 이 주님을 믿으며 살아가십시오.
아멘.
아멘. 그래서 어떤 일을 만나도 혹시 아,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신 것이 아니구나. 나로 이 상황을 이기게 하라고 나에게 허락해 주셨다.
아멘.
나에게 허락해. 나는 이겨야 된다. 할렐루야. 나는 이겨야 된다. 여러분 승리하며 살아가시며 귀한 복된 은혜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 그리고 내 우편에 뭐가 되시니? 그늘이 되시니. 이야, 여러분 이거 어디야? 그 이집트에서도 남쪽으로 가니 얼마나 덥겠어요. 바깥에 차는, 차는 에어컨이 있지. 그렇죠? 그것도 한 열 시나 있겠는데 열두 시 되니까요. 햇빛에 딱 나가는 순간 뭐야? 아우. <laughs> 걷기가 싫어. 걷기가 싫어. 거기 무슨 뭐, 뭐, 뭐 오벨리스크인가 뭐 만드는 데가 있대. 그거 만들다가 이제 그 어마어마한 거 막 만들다가 이게 잘라져 버렸네. 아이, 그러니 얼마나 여러분 그 사람도 속상했겠어요. 그렇죠? 그거 만드는데 얼마나 애쓰고 힘쓰면서 그 큰 산, 그 바위 덩어리 거기서 그걸 쪼개서 이제 거기서 만들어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제 그거 예, 그리고 가지고 싣고 날아가는데 그걸 그래도 그만큼 만들 동안 뭐해? 얼마나 애썼겠어. 그런데도 뭐해? 거기에 똑 졸라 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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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금이 가버렸네? 그러니까 그걸 뭐 그러니까 그걸 방치해둔 거 이제 거기 가서 얼마나 너무 뜨거운지. 왜 차에서 내리는 순간 뭐해? 걷기가 싫어. 그러니 여러분 그늘 되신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줄 아십니까?
아멘.
우리는 그냥 그늘이니 뭐니 몰라. 그러나 이, 그, 이 근동지방, 이 사막 지역에서는 그늘은요 복이요.
아멘.
그늘 속에 있으면 뭐요? 그게 천국이지. 그렇죠? 아, 그게 천국이지. 땡볕에 거기나 몇 분이나 있을 거예요. 거기 한 시간만 있어도 뭐해? 아마 다 기진할 거, 그거 아마 다 저기 될 거예요. 그 쓰러질 거예요. 그렇죠? 야, 있을 수가 없어요. 얼마나 더운지. 그때도 우리 그때 여름이요. 아니, 그냥 이제, 이제 우기 들어갈 때요. 온도가 그래도 낮을 때 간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여름은 한, 만약에 여름 한복판에 갔다. 아, 뭐 있을 수가 없지. 여러분, 그늘이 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인생의 그늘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이요.
아멘.
예, 낮에 해도 너를 상치 못하고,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해치고 하고 상상하게 하는 그 어두움도 있고 그 빛도 있는데, 그 어두움이나 빛, 그 저와 여러분들을 상하게 하고 해치고자 하는 그 모든 것에서 뭐 하시는?
아멘.
지키시는 하나님.
아멘.
질병이 세상에 어마어마하게 많아도 여러분 하나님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저는 항상 그 기도해요. 하나님, 주님은 나의 치료자이십니다.
아멘.
나의 치료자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아, 나의 치료자가 여호와인데 뭐가 조금 이상했다고 가지고 뭐 그거 가지고 <laughs> 큰일 났네.
아멘.
거기 마음 뺏기는 순간 그게 치고 들어오지. 절대 뺏기지 마세요. 어떠한 상황, 어떤 형편 속에서도 주님은 나의 뭐다? 지키시는 자요 치료자이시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칠 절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에서 면케하시며.
아멘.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오늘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그 하나님이 나의 모든 환난에서 나를 지키신다라는 이 믿음을 가졌으니 할렐루야.
아멘. 아멘.
이 믿음 가지세요. 모든 환난에서 뭐한다? 여러분 그 어떤 환난도 나를 일으킬 환난 없어.
아멘.
나를 무너뜨릴 환난 없어요. 왜? 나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니까.
아멘.
여러분 이것을 만났어요. 이 시편 기자는. 그래서 팔 절 고백을 합니다. 팔 절 같이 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지키시는 거. 지금 시편 기자는 뭐예요? 예, 지키시는 거. 이게 이게 이걸 지키신다. 어떤 하나님이 천지를 창, 저 산을 만드시고 천지를 창조하신 무엇로? 하나님이 손, 팔 걷어붙이고, 예, 팔 걷어붙이고, 야, 오늘은 야 땅을 만들자. 아이고 땅 빨리빨리 만들자. 손, 손 걷어붙이고 했어요. 칠 일 동안 여러분 손 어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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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예, 사람을 지으 막 지으셨다 했으니까 그거 모르겠네. 흙으로 지으셨, 말씀으로 지었겠지. 예, 그 하나님이 뭐 손 걷어붙이고 여러분 흙으로 사람 만드시겠습니까? 그것도 말씀으로 하셨겠지. 아멘. 예, 모든 건 여러분 오직 말씀으로, 오직 말씀으로.
아멘.
그 말씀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러분 그 말씀이 우리 육십육 권 안에 있습니다.
아멘.
이 말씀은 항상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세요. 누구를요? 누굴요?
올
믿는 사람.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면서 여러분 그 말씀을 믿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오늘 이 시편 기자의 말씀 그대로, 그가 고백했던 그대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는 지킴을 받아야 돼요.
예, 예. 내가 아, 내가 이렇게 부자고 내가 가진 게 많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나를 늘 지켜주겠지. 아니요. 예, 물론 이 땅에서 지켜줄 수도 있겠지. 그러나 마지막 그 순간 죽음의 길에서는요, 함께 안 해.
아멘.
그 돈도 그거 그렇게 좋아하면서 쌓아뒀던 그 어마어마한 부, 뭐 몇 조 되는, 예? 그것이 함께 합니까?
아니.
그 길은 그와 함께 하지 못해요. 그 여러분 사망의 길을 건너 그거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끝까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와 함께 하리라. 예, 끝날까지가 뭐요?
아멘.
죽음 이후에도, 그렇죠? 나의 손 꼭 붙잡고 천국까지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면서 악한 것 참 여러분 숨, 우리가 목숨 끊어질 때 마귀가 얼마나 역사하겠어요?
아멘.
안 하겠어요? 여러분 내가 목숨 끊어질 때 마귀는 어마어마하게 역사해요. 왜? 어떻게 하든지 뭐 하려고요? 데려가려고요. 왜? 지, 마귀의 사명은요, 우리 듣고 지옥 가는 거요. 그걸 그, 그, 그러니 끝까지 그때 아이고 이제 죽어가니까 나 포기하자. 노, 그때 더, 더, 더 해, 더 해. 예, 더 해요. 그때 주님이 지켜주시는 거야. 믿으니까 지켜주시는 거예요. 천군 천사를 보내서 지켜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지킴 받아야 돼. 그때도 지킴 받아야 돼. 이 세상에서 아무리 뭐 대단한 사람들이 나를 지켜줘서도 죽음 앞에 나를 지킬 것 없어. 하나님만이 지켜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켜 저 천국까지 그 마귀가 아무리 역사해도 귀신이 아무리 역사해도 여러분, 그러니까 그때는 더 많이 기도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우리 죽음 앞에서 더 많이 기도하셔서 우리 짤똥같이 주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여러분 끝까지 나를 붙잡고 지키시는 주님, 영원까지 지켜주신다고 하셨사오니 여러분 이 주님과 함께하는 이 주님이 나를 저 산을 만드시고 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여러분 바라보세요. 혹시 힘들어서 여러분 하늘을 들어서 눈을 들어 하늘을 보실 때 여러분 그 하늘만 보지 마시고 그 별과 달만 보지 마시고 그 산만 보지 마시고 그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그 하나님을 만나시는, 할렐루야, 귀한 축복, 축복된 은혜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오고 나는 도움받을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나는 도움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도대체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옵니까?
아멘.
그러다가 산을 바라보는 순간 그 산을 만드신, 그 천지를 만드신 주님이 나를 돕는 분이라는 그 믿음 안에 딱 들어오니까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지켜주시지, 이렇게 지켜주시지, 이렇게 지켜주시지.
지키시는 하나님을 만났기에 이 고백이 나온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그 하나님, 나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저 산을 만드시고 움직이신 그 하나님을 하나님 나도 만나게 하시고 나도 이 믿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순간에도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쓰러지거나 넘어지는 거 없이 실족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항상 나에게 그늘이 되어 주시옵시고 나에게 능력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나를 실족지 않게 붙잡아 주시는 주님, 나를 지키시는 주님과 평생, 아니 하나님, 내가 하나님 나라 가는 그 순간까지도 나를 지켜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서 기도 올려 싸움나이다. 아멘.